지금 실근의 개수. 근데 요거 잠깐만. 요거랑 이제 요 실근의 개수인데 당연히 fx 아니 x 플러스 a를 움직이면은 이런 직선을 움직일 건데 너무 피곤하지. 그러니까 x는 넘기고 a로 놓고 풀어야지. Y는 a를 그어버리면 이게 가로로 된 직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움직이기가 편하다는 얘기지.
네.
그래서 요 함수를 그냥 뭐 아무 함수나 놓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. 오케이?
네.
근데 생각해봐. 만약에 뭐 그래프가 뭐 4차 함수가 뭐 그 값이 이렇게 하나일 수도 있거든. 그러면 a를 y는 a를 자 여기서 0이었다가 하나였다가 두 개 되니까 이 점에서 불연속점 생기지.
네.
올라갈수록 그러니까 불연속점 몇 개 생기는 거야 이 상황이?
하나.
하나 생기지. 이런 그림 안 된다고. 그러면 이제 그 값이 <clears throat> 세 개 있는 모양, 아이고, 이런 모양인데 그럼 얘도 그러면은 얘를 또 움직여 볼게. 이렇게 가면 여기 하나 생기지.
네.
두 개 생기지.
네.
세 개 생기지.
네.
이것도 안 돼요. 왜냐하면 0하고 4에서만 불연속이라고 했으니까.
네.
결국은 자주 나오는 모양 어떤 모양이지? 얘가 아, 잠깐만, 여기 똑같은 모양 있잖아.
네.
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생긴 모양.
네.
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아유, 저건 뭘 누른 거야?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생기고 여기서 여기가 뭐였다?
0.
0이지. 잠깐만요. 그러니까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. 여기까지 해야 돼.
네.
<clears throat> 아니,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F0이 4란 말이야.
네.
F0이 4라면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여기다 0 넣으면 0, F0이 여기다 0 넣으면 F0 되지?
네.
4, G0도 4네. 그렇잖아.
네.
그럼 여기가 뭐였다는 거야?
0.
0이란 얘기지.
네.
이게 요 함수가 GX
붕어빵 팥 좋아하세요? 슈크림 좋아하세요?
팥.
네.
아, 이거 영상 찍고 있어. GX 여기가 4란 얘기지.
네.
그리고 뭐 좌우 대칭이니까 여기를 뭐 K라고 하고 여기를 마이너스 K라고 놓으면은 요 GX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었으니까 당연히 4차 함수 요것도 여기가 1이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돼?
네.
X 플러스 k의 제곱 x 마이너스 k의 제곱 이 돼버리지.
네.
근데 gx는 뭐였다? Fx 빼기 x였지.
네.
근데 마이너스 x 넘어가면 플러스 x가 되죠. 그리고 f prime 0이 1이라고 했네. 오케이.
네.
아, 근데 F <clears throat> 여기서 그냥 F0을 생각해보자.
네.
F0이면은 뭐야? 그냥 K의 4제곱인데 그게 4였지.
4.
그럼 K제곱은 2가 되지.
네.
양수니까.
네.
그럼 이건 그냥 끝났는데? 그럼 요거 제곱을 묶을게. X 더하기 K, X 빼기 K 이거의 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돼버리잖아.
네.
그러면 얘는 x제곱 빼기 k제곱의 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돼버리지. K제곱이 아까 2였거든. 아까 k의 4제곱이 4였으니까 k제곱이 2였다고.
네.
여기다가 2를 넣을게요. 그러면은 이제 F3을 물어본 거지.
네.
3이면 여기다가 9 빼기 2니까 7의 제곱 49 더하기 3 52가 답이네.
네.